오억 원이 넘는 아파트에 살면서 정작 편의점 도시락 하나 사 먹는 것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겉으로 보기에는 남부럽지 않은 집주인인데 속을 들여다보면 손주들 용돈 줄 때 손을 벌벌 떠는 이 지독한 역설. 이것을 우리는 집만 있는 가난뱅이라고 부릅니다. 대한민국 시니어 열 명 중 네 명이 겪고 있는 이 비극은 단순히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내 자산을 현금으로 바꾸는 법을 모르기 때문에 발생해요. 죽을 때까지 내 집에서 쫓겨나지 않고 매달 국가가 꼬박꼬박 월급을 넣어주는데 나중에 내가 죽고 나서 집값이 남으면 그 돈까지 자식에게 고스란히 상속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많은 분이 주택연금에 가입하면 집을 국가에 통째로 뺏긴다고 생각하시죠. 자식들에게 물려줄 재산을 축내는 불효라고 생각하며 차라리 굶고 말겠다고 고집을 피우십니다. 하지만 그것은 주택연금의 진짜 얼굴을 단 십 퍼센트도 모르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오늘 백세시대 시니어 경제학에서는 집값은 떨어지고 물가는 천정부지로 솟는 이 불안한 시대에 어떻게 하면 내 집을 가장 현명하게 황금 알 낳는 거위로 만들 수 있는지 그 마법 같은 공식을 아주 세밀하게 파헤쳐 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여러분은 수억 원의 자산을 깔고 앉은 채로 정작 인생의 가장 소중한 시기를 빈곤하게 보내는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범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반갑습니다. 십오 년 경력의 유튜브 전략가이자 시니어분들의 든든한 경제적 파트너 백세시대 시니어 경제학이에요. 여러분 주변에 그런 분들 참 많으시죠. 번듯한 아파트 한 채는 있는데 통장 잔고는 늘 바닥이라 병원비 한 번 내는 것도 자식들 눈치 보는 분들 말이에요. 막 우리 한국 시니어분들이 가장 많이 빠지는 자산의 덫이 바로 이겁니다. 부동산 비중은 칠십 퍼센트가 넘는데 당장 쓸 현금은 쥐꼬리만큼도 없는 상태죠. 이 영상 하나면 주택연금에 대한 모든 두려움과 오해, 그리고 복잡한 계산법까지 완전히 해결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단순히 정보를 나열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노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실전 전략을 현미경급으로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럼 이제부터 국가가 보증하는 평생 월급 주택연금의 신비로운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먼저 주택연금이라는 녀석의 개념부터 초등학생도 단번에 이해할 수 있게 쉬운 비유로 설명해 드릴게요. 주택연금은 쉽게 말해서 내 집을 담보로 국가기관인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매달 생활비를 빌려 쓰는 제도예요. 그런데 일반적인 은행 대출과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은행 대출은 매달 이자를 내야 하고 만기가 되면 원금을 갚으라고 독촉을 하죠. 하지만 주택연금은 내가 죽을 때까지 그 집에서 계속 살 권리를 보장하면서 오히려 나에게 매달 돈을 줍니다. 비유하자면 여러분의 소중한 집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로 변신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그저 거실에 덩그러니 앉아 공간만 차지하던 거위였는데 주택연금이라는 마법을 부리면 이 거위가 매달 황금알을 하나씩 낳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그 거위를 팔 필요가 없어요. 거위는 계속 내 집 안방에 머물면서 나를 지켜주고 나는 그저 거위가 낳아주는 황금알을 팔아서 친구들도 만나고 맛있는 것도 사 먹으며 뭐 풍족하게 생활을 하는 것이죠. 여기서 그 여러분이 가장 걱정하는 게 뭡니까? 내가 그 황금알을 너무 많이 받아 먹어서 나중에 거위 몸값보다 많아지면 어쩌나 하는 거죠. 거위가 죽고 나서 자식들이 그 빚을 갚아야 하면 어쩌나 하는 공포 말이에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거위는 국가가 관리하는 아주 특별한 거위거든요. 만약 여러분이 백이십 세까지 장수하셔서 거위 몸값보다 훨씬 많은 황금알을 받아 챙겼더라도 국가는 여러분의 자녀에게 단 일 원의 부족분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여러분이 황금알을 몇 개 받지도 못했는데 일찍 돌아가셨다면요. 국가는 그 거위를 팔아서 남은 돈을 계산한 뒤에 그 차액을 고스란히 여러분의 자식들에게 돌려줍니다. 즉, 시니어 입장에서는 절대로 밑질 수가 없는 장사라는 뜻이죠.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런데 왜 많은 어르신이 아직도 이 제도를 망설이고 계실까요? 그것은 바로 자식들에게 집 한 채는 온전히 물려줘야 한다는 강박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실제 사례를 통해 이 생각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주택연금을 선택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갈리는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만약 여러분이 자식이라면 매달 오십만 원씩 용돈을 드려야 하는 부모님과 오히려 손주들에게 용돈을 듬뿍 주시는 당당한 부모님 중 어느 쪽을 더 편하게 느낄까요? 그 해답을 다음 파트에서 아주 생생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볼게요. 제 지인 중에 경기도에 구억 원짜리 아파트를 가진 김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이분은 자식들에게 집을 온전히 물려주겠다는 일념 하나로 주택연금 신청을 결사반대하셨죠. 하지만 매달 들어오는 현금이 없으니 자식들에게 고개를 숙이며 매달 오십만 원씩 용돈을 받아 쓰셨습니다. 돈이 필요할 때마다 아들, 딸에게 전화하는 게 고역이었고 자식들도 자기들 살기 바빠 점점 부모님의 전화를 피하기 시작했어요. 결국 김 선생님은 집은 지켰지만 마음의 병을 얻고 말았습니다. 반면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는 이 선생님은 달랐어요. 칠십 세에 주택연금에 가입해서 매달 이백구십만 원이 넘는 돈을 받기 시작하셨죠. 이 선생님은 그 돈으로 등산도 다니고 건강관리도 하며 즐거운 노후를 보냈습니다. 명절에 손주들이 오면은 당당하게 오만 원권 지폐를 몇 장씩 쥐어주기도 하셨죠.
나중에 두 분이 세상을 떠나셨을 때 자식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김 선생님, 자식들은 집은 물려받았지만 부모님 부양하느라 이미 진이 다 빠져서 서로 재산 싸움을 벌였습니다. 하지만 이 선생님 자식들은 부모님이 활기차게 노후를 즐기시다 남은 차액까지 상속해 주셔서 오히려 눈물을 흘리며 감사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부모가 되고 싶으신가요? 자식에게 짐이 되는 부모인가요? 아니면 끝까지 자립하는 멋진 부모인가요? 여기서 많은 분이 또 이런 질문을 하세요. 에이, 그래도 집값이 나중에 두 배, 세 배 오르면 손해잖아요. 라고 말이죠. 정말 그럴까요? 이제부터 주택연금 속에 숨겨진 집값 변동의 비밀을 공개합니다. 주택연금은 가입한 날에 집값을 기준으로 평생 지급액이 결정됩니다. 그래서 집값이 떨어질 것 같을 때 가입하는 게 유리하다고들 하죠. 하지만 가입하고 나서 집값이 폭등하면 억울해서 잠이 안 오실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를 대비해서 국가가 만들어 놓은 탈출구가 있어요. 바로 중도 해지입니다. 만약 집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연금을 받는 것보다 집을 파는 게 훨씬 이득이라고 판단되면 그동안 받은 연금액과 이자를 모두 갚고 계약을 종료할 수 있어요. 물론 삼 년 동안은 재가입이 제한된다는 조건이 있지만 선택권이 내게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오히려 집값이 폭락했을 때가 진정한 주택연금의 위력이 발휘되는 순간이에요. 내 아파트 값이 반토막이 나도 내가 받는 연금액은 단 일 원도 줄어들지 않습니다. 국가가 그 손실 위험을 대신 짊어지는 것이죠. 요즘처럼 부동산 시장이 불안정한 시기에는 주택연금이 일종의 자산방어보험 역할을 해주는 셈입니다. 자, 그럼 이제 도대체 어떤 집이 가입할 수 있는지 그 상세한 기준을 알아볼까요? 주택연금 가입 자격은 여러분 생각보다 훨씬 문턱이 낮아졌습니다. 주택 소유자나 배우자 중 한 명이라도 만 오십오 세 이상이면 신청할 수 있어요. 예전에는 나이 제한이 더 높았지만 이제는 오십 대 중반부터 노후를 준비할 수 있게 된 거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주택의 가격 기준입니다. 최근 법이 개정되면서 공시가격 십이억 원 이하의 주택까지 가입이 가능해졌어요. 공시가격 십이억 원이면 실제 거래되는 시세로는 십칠억 원에서 십팔억 원이 넘는 집들도 포함되니까 웬만한 아파트는 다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상 주택도 아주 다양해졌어요. 일반 아파트뿐만 아니라 빌라나 연립주택 그리고 다세대 주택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주거용으로 사용하는 오피스텔까지 모두 가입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지방에 있는 낡은 농가주택이나 내가 아래층에서 장사를 하고 위층에서 살고 있는 상가주택도 일정 요건만 갖추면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상가주택의 경우에는 전체 건물 면적 중에서 주택이 차지하는 비중이 절반 이상이어야 한다는 점만 꼭 기억해 두세요. 여기에 더해 신탁방식 주택연금이라는 아주 똑똑한 제도도 생겼습니다. 이것을 활용하면 내가 죽을 때까지 배우자에게 연금 수급권이 자동으로 넘어갑니다. 예전에는 남편이 죽으면 자식들의 동의를 받아야 아내가 연금을 계속 받을 수 있어서 자식들과 얼굴 붉히는 경우도 많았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그런 걱정 없이 배우자의 노후까지 완벽하게 지켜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진짜 핵심 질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내 집으로 가입하면 도대체 매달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금은 또 어떻게 되는지 제가 아주 시원하게 긁어드릴게요. 다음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은 지금 당장 전화기를 들고 싶어지실 겁니다. 자, 이제부터 펜과 종이를 꺼내셔도 좋습니다. 내가 매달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계산하는 법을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주택연금 수령액은 크게 세 가지 요소에 의해 결정됩니다. 가입할 때의 내 나이, 그리고 내 집의 가격, 마지막으로 당시의 금리와 기대 수명입니다. 나이가 많을수록 집값이 높을수록 매달 받는 돈은 당연히 많아지겠죠. 예를 들어 볼게요. 만 칠십 세 어르신이 공시가격 구억 원짜리 아파트로 가입하신다면 매달 약 이백구십칠만 원 정도를 평생 받게 됩니다. 만약 육십오 세에 가입하신다면 매달 약 이백오십만 원 정도가 되겠죠. 이 돈은 물가가 아무리 올라도 집값이 폭락해도 돌아가실 때까지 단 일 원도 줄어들지 않고 제날째 입금됩니다. 정말 든든한 제이의 월급 아닌가요? 그런데 여기서 잠깐 많은 분이 놓치시는 꿀팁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대출 상환 방식 주택연금이에요. 집에 대출이 좀 남아있어서 가입을 망설이는 분들 많으시죠. 이 방식을 선택하면 주택연금 한도의 구십 퍼센트까지 미리 앞당겨서 받아서 기존의 은행 대출을 한 방에 갚아버릴 수 있습니다. 매달 은행에 비싼 이자 내느라 허리가 휘던 분들이 주택연금 가입하고 오히려 대출빚도 털고 매달 용돈까지 받는 생활로 바뀌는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세금 혜택도 무시할 수 없어요. 주택연금 이용자에게는 재산세 감면 혜택이 주어집니다. 공시가격 오억 원 이하의 주택이라면 재산세의 이십오 퍼센트를 깎아주죠. 여기에 건강보험료를 낼 때도 혜택이 있습니다. 연금을 받는다고 해서 소득이 늘어나는 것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하거나 보험료를 낮추는데 아주 유리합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으니까요. 주택연금에도 비용이 들어갑니다. 바로 초기 보증료와 연보증료라는 것인데요. 이것은 내가 당장 현금으로 내는 게 아니라 나중에 집값을 정산할 때 연금 총액에 합산되는 방식입니다. 일종의 보험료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국가가 평생 연금을 보장해주기 위해 걷는 수수료 같은 것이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가입하고 싶어도 못하게 되는 안타까운 경우들과 지금 당장 실천해야 할 단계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주택연금 가입을 결심하셨다면 몇 가지 확인해야 할 서류와 절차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등기부등본을 확인해 보세요. 내 집에 압류나 가압류가 걸려 있다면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깨끗한 집이어야 국가도 담보로 잡아줄 수 있겠죠. 또한 여러분이 해당 주택에 실제로 거주하고 있어야 합니다. 전세를 주고 다른 곳에 살고 계신다면 가입이 제한되니 이 점 꼭 유의하세요. 자녀들과의 대화도 중요합니다. 법적으로는 자녀의 동의가 필요하지 없지만 나중에 분쟁을 막기 위해서는 부모님의 결정을 미리 알리는 것이 좋아요. 얘들아, 엄마 아빠가 이 집으로 연금을 받아서 건강하고 즐겁게 살기로 했다. 나중에 우리가 죽고 남은 돈은 너희에게 갈 거니까 걱정 마라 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세요. 진정으로 부모님을 사랑하는 자식이라면 부모님이 경제적으로 독립해서 행복하게 사시는 모습을 누구보다 방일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요약하며 여러분이 지금 당장 실천해야 할 행동 지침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한국주택금융공사 누리집에 접속하거나 국번 없이 일삼구칠 번으로 전화해서 내 집의 예상연금 수령액을 조회해보는 것입니다. 상담원에게 내 나이와 집값을 말하면 오 분도 안 되어서 결과를 알려줄 거예요. 두 번째는 오늘 배운 내용을 배우자와 함께 상의하는 것입니다. 노후는 혼자 준비하는 게 아니라 부부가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니까요. 여러분, 노후의 가장 큰 적은 무관심과 미루는 습관입니다. 수억 원의 자산을 깔고 앉아 고생하며 살 것인지 아니면 그 자산을 매달 쏟아지는 현금 흐름으로 바꿔 풍요로운 황혼을 보낼 것인지는 오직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백세시대 시니어 경제학은 항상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친구분들에게도 많이 알려주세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답해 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기초연금 감액 안 되게 재산 관리하는 비법에 대해 아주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더 건강하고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